물가가 오르면 국민연금 푼돈 된다.
연금 오피셜.
국민연금은 물가 변동을 반영하여 지급합니다. 현재 공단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에서 조회되는 예상연금액은 미래의 소득 또는 물가 변동이 반영되지 않은 수치이며, 국민연금은 두 가지 장치를 통해 연금액의 실제 가치를 보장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소득재평가입니다. 소득재평가란 과거 소득을 연금을 받는 시점의 가치로 재평가하는 것인데요. 예로 이천이십사 년 연금 수급 예정인 A씨의 이천이 년 백만 원이었던 소득은 이천이십사 년 연금 수급 시점의 현재 가치인 이백이십육만 원으로 재평가되는데요. 과거 소득이 재평가됨에 따라 A씨가 받을 연금액이 증가하게 됩니다. 두 번째, 물가 변동도 반영해드립니다. 국민연금은 연금을 받는 중에도 매년 일월 전년도 전국 소비자 물가 변동률을 반영하고 있습니다. 예로 국민연금을 수급 중인 B씨는 이천십오 년 매월 백만 원을 받았지만 매년 물가 변동률을 반영한 결과 이천이십사 년 매월 백십팔만 사천육백십 원을 받게 되는데요. 물가 반영을 통해 B씨는 십 년간 총 칠백칠십오만 원을 더 받게 됩니다. 오늘의 핵심 포인트, 국민연금은 소득재평가와 물가변동률 반영을 통해 연금액의 실제 가치를 보장한다.